자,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하이브리드에서 직렬형이에요. 직렬형. 직렬형 같은 경우는 현재 거의 안 쓴다고 했죠. 효율이 낮기 때문에. 왜? 이 좋은 엔진을, 이 엔진을 오로지 뭐 하겠다가 전기를 만드는 용도로만 쓰겠다고요. 기-, 비싼 기름을 떼가지고 전기만 만들겠다고요. 발전기만 돌리겠다고요. 엔진으로. 엔진으로 발전기만 돌리고 엔진은 뭐야? 바퀴를 구동하는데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는 개념이죠. 직렬형 쭉 흘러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는 동력 만들어서 발전기만 겁나 돌려줘요. 그럼 발전기가 뭐 하는데? 배터리 충전하겠죠. 이 충전한 충전기 가지고 어떻게 모터를 돌리는 거죠. 모터가 뭐 변속기, 구동바퀴 순으로 쭉 해서 효율이 굉장히 낮게 전달되는 방식이 뭐다? 직렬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는 방식이죠. 병렬형이 훨씬 낫잖아요. 왜? 이 좋은 기관 가지고 어떻게 바퀴도 구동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다, 있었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훈청 시험 문제가 있죠. 지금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열 문제는 그냥 일반, 일반 그 뭐 응시하시는 분들 상대로 열 문제고, 보훈청 문제 틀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훈청에 똑같은 문제가 틀린 문제 같이 정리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보훈청 일 번 문제 다른 거 보니까 노킹과 관련된 문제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노킹의 발생 원인에 대한 설명으로 뭐 가장 옳지 않는 것을 골라라는 문제고요. 이거는 뭐 저희 또 교재 백삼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노킹에 대한 설명 가장 옳지 않는 거. 자, 일 번 착화 지연이 길 때, 예, 넘어가 버렸네요. 자, 착화 지연이 길 때 주로 발생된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개념, 개념만 하면 금방 풀 수 있는 거잖아요. 가솔린 엔진의 노킹이 주되는 원인이 뭐라고 했어요? 조기 점화라 했잖아. 조기 점화. 불이 빨리 붙는 거. 디젤 엔진은 뭔데? 착화 지연이라고 했잖아요. 어, 착화 지연은 뭔데? 디젤 엔진에 해당되는 얘기잖아요. 가솔린이 아니라. 가솔린 조기 점화라 했잖아. 일 번 바로 답인 거죠. 일 번. 어. 점화 시기가 빠를 때 어떻게 조기 점화 일어나잖아요. 그렇게 주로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관이 이제 부하가 걸릴 때 우리 오르막길 올라갈 때 생각하시면 돼요. 가솔린 엔진을 주행, 평길 주행하다가 악셀레이터 페달을 많이 밟지 않은 상태 오르막 딱 올라가면 차가 다라락 하고 떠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갑자기 부하 걸려가지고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 노킹이 잘 일어날 수 있다. 자, 압축비가 너무 높을 때, 뭐 압축 압력 높을 때, 뭐 흡입 공기 온도 높을 때 전부 다 뭐다? 조기 점화. 불이 빨리 붙잖아요. 네, 노킹이 주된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죠. 다음 몇 번? 일 번이 틀렸습니다.